예, 고려인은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오늘날까지도 계속해서 세계를 떠돌고 있는 그러한 유랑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주한 것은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으로 인해서 저희가 그 외교권을 빼앗긴 이후에 우리 조선의 국권 회복, 또 나아가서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러시아 그 연해주로 어, 이주를 하게 됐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안중근 의사라든가 또는 이상설, 이종, 또 최재형, 문창법, 또 이동희, 수많은 사람들이 독립을 위해서 이제 투쟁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그 흔히들 홍범도 장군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홍범도 장군 같은 경우는 뭐 청산리 전투라든가 봉오동 전투에서 승리를 이끈 가장 대표적인 진짜 항일 영웅 중에 영웅으로 알려져 있고요. 바로 그러한 우리 고려인들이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부터 스탈린에 의해서 머나먼 땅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등이 있는 중앙아시아로 이제 강제 이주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강제 이주를 당한 사람들이 약 십팔만 명에 달한다고 어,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블라디보스톡에서 바로 중앙아시아까지는 약 육천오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먼 거리입니다. 그 당시 기차를 타고도 한 달 이상 걸리는 그러한 어떤 거리였죠. 스탈린에 의해서 강제 이주 당한 이유는 무엇인가? 저희 학계에서 대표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연해주에 살고 있는 우리 고려인들이 바로 일본의 첩자일 가능성이 있다.
그때 папа э, 사람들을 데리고 가고 싣고 온 게 내 제일 그만 게 세상 아무 세상도 모르지.
Три гроба было. Бабушка умерла, братишка умер. Мама родила сестренку, ей четыре месяца было, тоже умерла. Вот, вот так было. Ой, нет.
То когда они ехали в поезде этом, что она тогда потеряла свою дочку.
천구백삼십칠 년 시월, 십일월에 처음으로 카자흐스탄의 우스토베라는 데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쪽 지역에는 조그마한 그러한 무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겨울에 도착한 우리 그 고려인들은 춥고 배고팠기 때문에 무덤을 하나의 집으로 생각해서 거기에 이제 정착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우스토베에서 희생이 됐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스탈린이 사망한 다음에는 이제 고려인도 어느 정도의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게 됩니다. 우리 고려인들 가운데 일부가 계절 농업의 일환으로서 또는 우크라이나 남부 지역으로 이렇게 떠나게 되는 것이죠. 고려인들은 한 번도 자신이 한국인이라는 그러한 정체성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고려인들이 살고 있는 광주의 한 마을. 이곳 사람들 또한 한국인이기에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비록 한국에서 태어나지도 한국에서 자라나지도 않았지만 매년 명절을 챙기고 아리랑을 즐겨 부르는 고려인. 팔월 십오일 광복절. 오늘은 고려인 마을에 독립운동가 홍범도 장군의 흉상이 세워지는 날입니다.
우리 고려인들은 우리 홍범도 장군님 아주 중요한 사람이 됐다고. 만약에 이분이 그때 우리 땅 못 지켜줬다 하게 되면 우리 여기를 못 들어갈 건데 그거는 잊지 말고 살아야 돼. 역사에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어머니, 아버지에게 배웠듯 한국의 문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 그리고 전해진 또 하나의 기쁜 소식.
이천이십이 년 SBS 희망티비.
우크라이나 고려인을 돕는 이곳에 지난 방송을 통해 모인 시청자분들의 따뜻한 손길이 전달된 겁니다. 덕분에 많은 피난 고려인들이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됐는데요. 광주 고려인 마을의 도움으로 귀국한 우크라이나 고려인은 육백 명 이상. 우리 민족을 외면하지 않고 도움을 마다하지 않은 모두의 노력 덕분.
Был, был момент, я просто шел по улице, слышу взрыв и вижу, как падает ракета, э, падает ракета, получается. И было страшно.
Мы очень рады снова вместе быть.
Я по, по национальности кореец, но родился я в Узбекистане. Как получится, посмотрим по возможности.
우크라이나 고려인의 입국이 늘어날수록 더욱 활기를 띠는 곳. 최근 입국한 손님 맞이로 바쁘다는데요. 타지에서 배추를 구하지 못해 만들어 먹던 당근 김치까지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오늘 뭐 이렇게 많이 끓이세요, 근데?
이분들이 누가 집에서 지나 거리에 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들 내가 보내주려고.
무사히 한국에 돌아왔지만 진짜 피난은 지금부터가 시작. 얼마 전에 입국한 이 부부도 마찬가지라는데요.
우리가 표를 보내줬어요. 그러니까 나 우리 한국에 여기 광주 들어왔는데 여기가 친척도 없고 집도 우리가 구해주고 어, 월세를 두 달치도 내주고 그리고 먹을 거고 입을 거 뭐고 다 우리가 줘야 돼.
네, 빈 방 있으세요? 빈 방? 아, 지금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나온 대로 여기는.
알맞은 집을 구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까 전화 드렸는데요. 보증금 얼마 하셨어요?
보증금 이백에 예, 월세 사십이입니다.
아, два миллиона, говорит, 보증금. 음, 네네네.
몸 누일 곳을 찾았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빈손으로 탈출했으니 가진 건 달랑 옷 한 벌뿐.
Спасибо.
당장 덮고 잘 이부자리부터 끼니를 해결할 먹을거리와 온갖 세간살이까지 필요한 게 한두 개가 아니죠.
Вот здесь смотри, открой, посмотри.
방송 이후 고려인 마을에 도착한 많은 후원 물품 덕분에 두 손 무겁게 집으로 향합니다.
Нам просто жить, жить негде. Для нас эта квартира очень хорошо.
Да. Устраивает все. Мгм. Благодаря корейскому центру все, спасибо им большое.
그래서 감사하단 말 어떻게 다 그 갚으겠습니까? 이렇게 누가 보내준 사람이 있어요. 한국 사람들도, 예, 한국에서도 이렇게 가난한 애들도 많이 있는데 전쟁 때문에 이 고려인들은 다시 조상이 다 돌아오게 됐어요. 어디로 떠나겠어요? <laughs> 어디로 생각해 보시죠. 어디로 떠날 때 있어요, 고려인들이. 앞으로 하나 소원이 있는 거는 여기서 정착하게 해달라고. 여기서 앉아서 이, 이, 이 나라 사람 되게 여기서 살겠다. 죽게, 죽을 때까지 여기 살게 해달라고. 그 소원밖에 없습니다.
도움을 청한 또 한 사람. 고려인 남편과 얼마 전에 한국에 온 김빅토리아 씨. 임신 육 개월 차인 그녀는 뱃속의 아이가 걱정입니다.
유월 구일이에요.
유월 구일, 이십 일이구나.
네, 얼마 전에 왔는데.
그러면 한국에 와서는 병원에 안 가보신 건가요?
Вы еще не приезжали, да, как приехали в Корею? 아니요.
남편과 여덟 살 딸아이까지 세 식구가 생활하는 작은 집.
Бери себе там.
그나마 한국에 살고 있던 시누이의 도움으로 겨우 살 곳은 해결했다는데요. 고려인 삼 세 세르게이 씨는 할아버지가 그리워하던 한국에 전쟁을 피해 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Да.
И буквально через неделю началась война. Ну, как бы был и стресс, и страх, и как бы хотелось бы порадоваться, мы, мы планировали как бы второго ребенка, но если бы знали, что будет война, как бы мы к таким трудностям не были готовы.
А я был в Польше. Я выехал э, раньше, я выехал еще до войны.
트럭을 몰던 남편이 폴란드에 있는 사이 발발한 전쟁. 임신한 몸을 이끌고 어린 딸과 무작정 국경을 넘었습니다. 주변국을 돌며 장장 사 개월 가까이 이어진 피난길. 친구도 터전도 가족도 모든 것을 두고 왔습니다.
Наверное, мне, ну, то, что мне надо как бы найти официальную работу. Ну да, чтобы можно было это, потому что страховка делается только через полгода. Из-за этого как бы вот тоже вот меня вот.
다가오는 출산에 마냥 기뻐만 할 수 없는 상황이 먹먹하기만 합니다.
마을의 도움으로 찾은 병원, 전쟁 후 받는 첫 검사라는데요. 혹독한 피난에 행여 아이에게 무리가 간 건 아닌지 걱정이 앞섭니다.
Переживаю. Не, месяц прошел, поэтому как бы, если бы не почка тогда, то опасений никаких бы не было. Так.
애기 얼마나 컸는가 한번 볼게요. 제가. 애기가 지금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Лежит, да, ребеночек не, не, не плотный, не, небольшой. Вот, все нормально.
일단 뭐 기본적으로 애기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크기가 적어 보이긴 하는데 뭐 애기 크기는 조금 적긴 한데 양수량, 뭐 태반 위치, 애기 위치, 뭐 애기 전체적인 모습 이런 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힘겨운 시간을 대견하게 버텨준 고마운 아이.
Я очень рада, что она здоровая. А. Что все хорошо, все хорошо.
건강하게 만날 수 있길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Я Анжела Цой, мы с Украины, я являюсь третьим поколением как этнических корейцев, да, этнических корейцев, и я мать шестерых детей.
지난 방송을 통해 어린 자녀들을 데리고 피난 온 안젤라 씨의 사연이 전해졌는데요. 아이들이 전쟁을 겪어야 했던 상황만큼이나 안타까운 건 가족 중 유일하게 큰아들 발레리가 한국에 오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Привет, сыночек, как дела? Нормально все? Ничего, все нормально у нас. Я просто верю, что, но я вот, мы сейчас уговариваем его, что он все-таки приедет. Потому что, ну, я уже здесь второй месяц нахожусь, я ни днем, ни ночью не могу спать.
아들의 귀국을 간절히 바라던 안젤라에게 기쁜 일이 생겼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Заходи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Это мой сын. <laughs> А я уже ушел.
아들이에요?
А, заходите. Приезжает в безопасное место.
아들이 한국에 올 수 있게 된 것.
Корейский центр в Кванджу. Они купили билет нам. Утром рано, мы тринадцатого марта. И он как раз тринадцатого приезжает. Мы четыре месяца не видели.
드디어 아들을 만나는 날.
얼마나 기다려왔던 순간인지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
Ну, что именно, как себя чувствую? Хорошо чувствую, знаю, что сын приедет. То у меня, конечно, ну, радости очень много.
전쟁 직후 어린 동생들과 엄마를 한국으로 먼저 대피시켜준 아들.
Должен быть шесть.
매일 기도하며 무려 사 개월을 기다렸건만 어째서 지금의 이 짧은 기다림은 그보다 더 길게 느껴지는 걸까요? 잠시 후
Сюда иди, сынок!
무사히 도착한 아들을 보자 절로 웃음이 터집니다.
Ой, наконец-то!
Ой, я еле доехал. А еще ехать, да, нам далеко?
Еще четыре часа ехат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Какая эмоция чувства, увидя свою маму?
Хорошая.
굉장히
О, я очень рада.
너무 기쁩니다.
인사도 잠시 두 사람의 발걸음이 바쁩니다. 엄마만큼이나 발레를 기다려온 동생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Как дела?
Нормально.
Давай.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어린 세 동생에게 발레리는 가장이자 아버지였습니다.
여기가 좀 길어졌네, 그때는.
소식을 듣고 꼬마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Ты рад? Ты не ждал меня? Как дела?
유독 삼촌을 잘 따랐다는 어린 조카들.
이런 경우 할머니.
Папа меня называет.
방금 아빠라고 불렀어요.
папа, папа. Ну, сестра уехала, я... маме тяжело было, вот смотрел. Пришлось смотреть.
모처럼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한편 엄마는 식사 준비에 분주한데요.
Не успели приехать, уже готовить.
Ну, я ж хозяйка, я же сына так встречаю. Да, очень радостно, да, будет действительно очень радостно.
오랜 피난 생활로 엄마의 손맛이 그리웠을 아들을 위해 정성으로 준비한 음식. 사 개월 만에 온 가족이 마주 앉았습니다. 전쟁 후 가장 먼저 떠올린 한국. 조국으로 돌아온 후에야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У нас выбора нет. <laughs> Нам нужно прорываться обратно. Руки же не опустишь, ничего не сделаешь. Уже приехали. Будем как-то что-то делать, что-то думать, работать и тому подобное. Потому что у нас дети тоже есть. Вот. Братья, младшие сестры.
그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다면, 마음이 모이지 않았다면, 어쩌면 가능하지 않았을 일. 많은 이들의 관심 덕분에 새로운 희망을 품어봅니다.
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정성 덕분에 안젤라의 아들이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네. 제 동생 같아서.
아, 저는 보면서 아, 이게 처음에 이해가 안 됐거든요.
<laughs>
왜 아들을 한 명만 두고 왔지? 했더니 알고 보니 이 첫째 아들이 온 가족을 보내느냐고 다 보내고 이제 마지막으로 혼자 남아있다가 이제 겨-, 잘 오게 도착을 했는데요.
피난시키고, 예.
무사히 한국에 와서 동생들과 편안한 시간 보내는 거 보니까 제가 다 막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 모든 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준 많은 분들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었겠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아들 발레리의 그 한마디가 잊혀지지 않는데요.
음.
한국인이니까 한국에 왔다. 이 말 듣고 너무 뭉클했습니다.
식탁을 봐도 아, 이게 한민족이 다 느껴지거든요.
한민족이라는 거예요. <laughs>
이게 부추무침에 마늘장아찌도 그렇고 저는 특히나 이 당근 김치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이 당근 김치가 이 강제 이주 후에 현지에서 배추나 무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비슷하게 생긴 당근으로 만든 고려식의 이 김치라고 합니다.
당근김치. 예. 그리고요, 이제 우리처럼 돌잔치 때는 돌잡이도 한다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돌상에는 이제 뭐 쌀, 명주실, 그다음에 연필, 돈 이렇게 올리는 것들이 우리와 거의 비슷합니다.
오, 똑같다, 똑같다.
조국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전통을 이어왔기에 가능한 일이겠죠.
네. 다시는 이 이산의 아픔을 겪지 않도록 여러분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네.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일오팔팔 삼팔삼구, 일오팔팔 삼팔삼구로 연락 주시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가슴 아픈 피난길을 반복하고 있는 우리 민족을 함께 도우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하시면 후원 신청 가능하고요. 후원하시는 동안 뭐 취소나 변경도 가능합니다.
네. 강제 이주 후 한 세기 만에 조국에 돌아왔는데요. 이제는 좀 편안하게 정착하면 좋을 것 같은데 고려인들의 한국 생활도 피난만큼이나 쉽지 않다고 합니다.